우리의 인생은 영혼의 활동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러나 영혼은 무의식적으로 작용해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소공자의 강의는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워 깨어있는 삶으로 이끌어줍니다. 이렇게 이 강의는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깨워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는 우리의 더 많은 이웃들이 생명의 삶, 영혼의 삶으로 깨어나는데 크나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옛날에 자기 나름대로 얻은 바가 있다고 생각했던 와륜이라는 승려가 있었다. 그는 자기가 알았다고 생각한 세계를 게송으로 지어 읊었다. 와륜은 재능이 많아 백천 가지 생각을 단숨에 끊고 경계를 대하여 마음을 내지 않으니 보리가 나날이 자란다. 이 게송을 들은 육조 혜능은 혀를 찼다. 이 친구는 아직 깨닫지 못하였구나. 이런 게송을 믿고서 여러 사람들이 수행을 해 나간다면 얽매임만 더할 뿐이다. 수행하고 있는 자기 자신 속에 빠져들어갈 뿐이다. 다시 내 게송을 들어라. 혜능은 재능이 없어 백천 가지 생각이 끊이지 아니하고 경계를 대하여 마음을 자주 내니 보리가 어찌 자라겠는가.
여러분, 이것하고 저것하고 무엇이 다릅니까? 느낌으로 오는 어떤 통쾌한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보리가 어찌 자라겠는가.
깨달음의 세계는 절대로 늙거나 주는 법이 없습니다. 영생의 세계에서는 나이가 없습니다. 늘어나고 줄어드는 세계는 고무줄의 세계이지 영생의 세계는 아닌 것입니다. 와류는 열심히 참선을 했습니다. 백 가지 욕망이 올라올 때마다 아니다, 아니다 하며 끊어버렸습니다. 경계를 대하여 마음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와류는 참선을 열심히 한다는 소문이 났습니다. 열심히 수도하는 와류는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와류는 개근상을 받는 모범 학생이었는지는 몰라도 결코 그 학교를 졸업할 수는 없었습니다. 혜능은 이미 어릴 적에 그와 같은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는 아주 자유로웠습니다. 그는 백천 가지 생각이 떠오르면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걸림이 없었습니다. 경계를 대하여 마음을 자주 내었습니다. 기쁜 일이 있으면 어린아이처럼 기뻐했으며 슬픈 일이 있으면 술 취한 과부처럼 슬퍼했습니다. 그는 보리가 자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영생을 얻었기에 보리가 자라고 안 자라는데 신경 쓸 필요도 없었습니다.
도일선사가 있었다. 어느 학생이 도일에게 물었다. 화상께서는 어찌하여 마음이 곧 부처라 하십니까? 아기의 울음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이니라. 울음을 그친 뒤에는 어찌합니까? 마음도 아니요, 부처도 아니니라.
여러분은 나에게 부처에 관하여 묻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그려놓고 있는 부처님과 비교하려 합니다. 부처님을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여러분 자신에 관하여 묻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은 부처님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믿고 있을 것입니다. 부처는 붓다를 말합니다. 그러면 붓다는 무엇인가? 붓다는 아포리아의 세계를 뛰어넘은 사람을 말합니다. 아포리아를 뛰어넘어 비로소 신의 세계로 들어간 사람, 그리하여 신성을 얻은 사람을 인도에서는 붓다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부처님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부처님은 부처님이 아닙니다. 붓다의 세계를 알지 못하는 여러분이 마음 안에서 그려놓은 부처님의 얼굴은 부처님이 아닙니다. 이천구백 년 전의 부처님은 흔히 법당에서 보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그려놓은 부처님의 얼굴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진정한 부처님은 여러분 안에서 썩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처님을 더럽혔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믿어왔던 신앙의 세계가 주님을 썩혔습니다. 여러분이 믿어왔던 그 믿음으로 부처님에게 매달렸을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두어 놓았을 때, 여러분의 신앙이라는 깡통 속에 통조림처럼 가두어 놓고 밀폐시켜서 이천구백 년 동안 묻어 놓았을 때, 그 흘러 굽이치는 생명은 그만 없어져 버렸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눈먼 믿음이 부처님을 죽게 했습니다. 불교가 박해를 받았을 때, 이차돈이 저 같은 피로써 순교했을 때, 오히려 그때의 부처님은 살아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박해의 칼에 의해 죽지 않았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눈먼 믿음이 부처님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화상께서는 마음을 부처라 하십니까?
마음을 벗어나야 부처라고 하는데 어째서 마음을 부처라고 하십니까? 예로부터 많은 선사들이 말했습니다. 마음이 곧 부처라고. 여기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아포리아 밖의 세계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을 가장 알아듣기 쉽게 말한 것이 바로 마음이 부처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음을 갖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을 관찰하고 닦아 나가는 것이 공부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곧 부처라고 하는 말은 도를 구하는 하나의 미끼와도 같은 것입니다. 둘째, 마음이 부처라는 말은 머리에 대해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선택하고 계산하는 작용에 대해서 믿음의 작용을 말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대상에 대한 자신의 세계, 외부에 대한 내면의 세계를 가리킨 것입니다. 대상을 향해 치우친 마음으로는 도를 구할 수 없으므로 자신의 내면 세계를 관찰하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셋째, 깨달음을 얻고 나면 자신에게 작용되는 마음의 모든 것을 통해 깨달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깨달음의 입장에서 볼 때 모든 것은 진리입니다. 깨달은 자가 마음을 내어 설한 것은 바로 부처의 가르침과 같은 것입니다.
어찌하여 마음이 곧 부처라 하십니까? 아기의 울음을 달래기 위해서이다.
그렇습니다. 아기의 울음을 달래기 위해서는 아기가 잘 알고 있는 좋아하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아기에게 남 모르는 것을 보여주면 오히려 아기의 울음을 크게 할 것입니다. 아기는 세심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요구하는 세계는 아기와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 아기를 세심히 다루지 않으면 안 됩니다. 스스로 차근차근 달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학생이 다시 물었습니다.
울음을 그친 뒤에는 어찌합니까?
드디어 구도의 길에 들어서서 자기 자신의 마음의 세계, 즉 아함카라의 세계를 벗어난 이가 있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마음도 아니요, 부처도 아니다.
다시 말해 아포리아 밖의 세계라는 말입니다. 마음의 세계도 아니요, 여러분이 그려놓고 있는 이상형의 붓다도 또한 아니다. 그것은 너의 한계 밖에 있다. 그것은 무엇라고 이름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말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말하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바로 그것은 소공자입니다.
하루는 도일선사가 법상에 올라 설법을 하는데 정작 설법은 아니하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 그때 도일의 제자 백장이 자리에 편 방석을 휙 걷어치웠다. 그러자 도일이 좌석에서 내려왔다. 백장이 물었다. 어떤 것이 불법의 취지입니까? 도일이 말했다. 그대에게 몸과 목숨을 던질 곳을 가르쳐 주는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떤 법으로 사람들을 가르치느냐? 백장이 불자를 번쩍 쳐들었다. 도일이 되물었다. 그것뿐인가? 그 밖에 또 있는가? 백장이 불자를 던져버렸다.
도일은 설법하는 자리에 앉아서 침묵을 지켰습니다. 도일은 말로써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써 말했던 것입니다. 백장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스승은 깨달음의 상태만을 보여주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 스승에게서는 깨달음의 라티안이 흘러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백장은 그것을 알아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자리를 치워버림으로써 말 없는 말을 알아들었다고 대꾸했습니다. 염화시중의 이야기는 유명합니다. 옛날에 석가가 연꽃을 하나 들어 보였을 때 가섭만이 빙긋이 웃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저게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 하고 거기에 의미만을 부여하고 있을 때 가섭은 이미 의미를 초월하여 석가의 뜻에 도달해 있었던 것입니다.
가섭은 그 모든 진흙의 세계, 그 모든 고통의 세계를 딛고 일어섰습니다. 가섭은 빙긋이 웃었습니다. 그 혼돈스럽고 고통스러운 카오스를 나는 이미 지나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혼돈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더 이상 연꽃에 흙탕물이 묻지 않듯이 나는 더 이상 아수라의 세계에 물들지 않습니다. 석가와 가섭은 보이지 않는 라티안을 미소로써 주고받을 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아직까지 진흙의 세계를 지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감히 같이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웃음에 참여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백장은 이미 알아들었습니다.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백장은 뱃속에서 웃음이 터져나오는 것을 간신히 참았습니다. 백장은 방석을 집어던졌습니다. 도일이 눈을 떠보니 백장은 이미 호랑이 새끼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일은 기뻤습니다. 이제야 이 녀석이 사람이 되었구나. 도일은 좌석에서 내려왔습니다. 설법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백장은 이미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백장이 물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것이 깨달음입니까? 말로 한번 일러보시죠.
도일이 대답했습니다.
그대에게 몸과 목숨을 던질 곳을 가르쳐 주는 것이다.
목숨을 던지면 우리는 두려워서 죽습니다. 그러나 두려움마저 없이 진정으로 몸과 목숨을 던지면 당신은 살 것입니다. 영원히 살 것입니다. 그것은 에고의 죽음이며 동시에 영생이기 때문입니다. 도일은 백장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지 어떤지를 물었습니다.
너의 깨달음을 무엇으로 일러주겠느냐?
너의 깨달음을 표현할 그릇을 가지고 있느냐? 백장이 절에서 쓰는 먼지떨이를 번쩍 쳐들었습니다. 불법으로서, 꿋꿋한 마음으로서, 단 하나의 뜻으로서 제도하겠다는 말입니다. 도일이 반문했습니다.
그것뿐인가? 그 밖에 또 있는가?
불법으로 가르친다는 것은 반쪽만을 가리킨 것이다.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러자 백장이 불자를 던져버렸습니다. 반쪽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칠판 위에 글을 쓰는 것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칠판 위에 글을 지우는 것도 가르치겠다는 말입니다. 그물을 짜는 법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물을 풀어버리는 것도 가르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백장과 도일은 서로 통했고 서로 알았습니다. 그들은 언어를 넘어서 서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